오늘은 몸에 좋은 곤드레의 효능과 함께 먹으면 더 건강해지는 음식들을 소개해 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하시고 유익한 정보 받아가세요. 먼저 곤드레의 효능부터 알아볼까요? 항산화 효과. 곤드레에는 플라보노이드가 많이 들어있어 세포를 보호하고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소화 촉진. 곤드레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장 건강을 돕고 변비를 예방해줘요. 혈당 조절. 혈당을 안정적으로 조절해 당뇨병 예방과 관리에도 좋은 효과가 있어요. 피로 회복. 곤드레에는 미네랄과 비타민이 많아서 피로 회복에 아주 좋습니다. 또한 간을 보호하고 숙취 해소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답니다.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도 소개해드릴게요. 들기름. 곤드레 나물에 들기름을 넣어 볶아 먹으면 들기름의 오메가-3 지방산이 항염 효과를 더해주고 고소한 맛도 느낄 수 있습니다. 밥. 곤드레는 밥과 정말 잘 어울려요. 곤드레밥으로 지으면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를 돕고 구수한 맛을 느낄 수 있답니다. 여기에 고기나 생선도 곁들여 보세요. 된장. 된장과 곤드레를 함께 먹으면 간 건강을 더 강화할 수 있어요. 된장의 발효 성분이 소화를 돕고 항염 효과도 있어서 건강한 한 끼를 완성해 줍니다. 계란. 곤드레를 계란과 함께 요리하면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더해집니다. 곤드레 계란말이나 계란찜 같은 요리로 즐기면 정말 맛있겠죠. 이렇게 곤드레의 다양한 효능과 함께 먹으면 더 좋은 음식들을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